자, 지금부터 집에서 앉아서 할 수 있는 스트레칭 다섯 가지를 한번 알려주도록 할게요. 목에서부터 시작해서 여기 엉덩이까지 가는 스트레칭 다섯 가지입니다. 첫 번째는 목 스트레칭입니다. 자, 한쪽 손을 머리 뒤쪽으로, 그리고 한쪽 손은 의자 아래쪽을 잡아주세요. 그리고 앞쪽으로 살살 숨은 내쉬면서 내려줍니다. 그리고 점점점 뒷목이 당기는 걸 느껴줍니다. 한번 들이쉬고 숨을 내쉬면서 조금 더 내려와 줍니다. 후, 제자리. 자, 반대편도 마찬가지로 뒤편 잡아주고 그대로 앞쪽 사십오 도 앞쪽으로 내려줍니다. 후, 뱉으면서 아래로 다시 한번 들이마시고 한 번 더 뱉으면서 더 아래로 꾹 내려주세요. 자, 됐습니다. 자, 이렇게 세 번씩 반복해주면 됩니다. 자, 두 번째입니다. 두 번째는 가슴. 우리가 많이 굽어있는 이 가슴, 어깨를 조금 펴주는 운동을 할 건데요. 자, 모아줍니다. 모아줍니다. 모아줬다가 움츠렸다가 숨을 내쉬면서 후, 다시 들이마시면서 다시 내쉬면서 들이마시고 다시 내쉬면서. 자, 이 회 더 할게요. 자, 좋습니다. 이번에는 허리를 한번 풀어줄 겁니다. 허리. 허리를 풀어줄 건데 의자가 다 등받이가 있는 의자에 해당하는 운동입니다. 의자 등받이 이렇게 잡아주고 뒤를 봅니다. 다리는 그대로 있고 뒤를 그대로 보고 시선을 뒤로 돌려준다 생각하면 자연스럽게 허리가 스트레칭이 됩니다. 자, 됐다 싶으면 반대로 돌아와서 반대 방향 하나, 둘, 셋, 넷, 다섯. 한 번 더. 둘, 둘, 셋, 넷, 다섯. 마지막 둘, 셋, 넷, 다섯. 자, 이번에는 다리를 조금 구십 도로 조금 벌려서, 벌려서 여기 양쪽 허리를 한번 풀어줄게요. 양쪽 허리를. 자, 한쪽은 아래를 향하고 나머지 한쪽 팔은 쭉 올려줍니다. 자, 그러면 반대편 허리가 당기는 게 느껴질 거예요. 시선은 손끝 바라보세요. 제자리. 다시 반대편, 반대 손은 무릎 위, 그리고 반대 손은 넘겨줍니다. 손끝 바라보세요. 바로 한 번 더. 마찬가지로 숨을 한번 내쉬면서 좀 더 가주세요. 바로. 살이 조금 떨리죠? 지금 떨려요. 손끝 바라보고 멈춘 다음에 숨 내쉬, 내쉬어주면서 좀 더. 좋습니다. 자, 이번 마지막으로 엉덩이, 골반 근육을 풀어주는 운동을 할게요. 한쪽 다리를 이렇게 무릎 위로 올립니다. 무릎 위로 올리고 지그시 팔꿈치를 내려놓고 그대로 눌러주세요. 마찬가지로 숨은 내쉬면서 내려갑니다. 누르다 보면은 골반이 조금 당기는 게 느껴질 겁니다. 돌아와서 반대발 마찬가지로 자, 이 무릎 쪽에 힘을 줘서 눌러주면 좀 더 효과가 확실할 거예요. 바로 한 번 더 오른쪽 무릎 눌러주고 그리운 종소리. 자, 반대 왼쪽 무릎. 자, 이걸 누르다 보면은 어? 저는 왼쪽 골반이 더 당기는 것 같아요. 아니요, 저는 오른쪽 골반이 더 당기는 것 같아요. 차이가 있을 겁니다. 그 말은 몸이 고르지 않게 조금 한쪽으로 치우쳐 있다 라는 의미예요. 평소에 좀 밸런스 있는 자세가 중요하다라는 걸 알고 계세요. 돌아와서.
자, 온라인 학습, 온라인 개학을 하고 나서 여러분들 이제 집에 있는 시간이 길어질 텐데 이렇게 틈틈이 앉아서도 스트레칭을 충분히 할 수 있으니까 자기 몸은 자기가 챙기는 겁니다. 알겠죠? 건강하세요. 경인초 화이팅! 육 학년 팔 반 화이팅! 육 학년 화이팅! 곧 보자!